제23장 다윗의 마지막 말. 1. 다윗의 마지막 말. 다윗이 자신의 마지막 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신실함을 찬양합니다. 2. 의로운 통치자. 다윗이 의로운 통치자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를 설명합니다. 3. 다윗의 용사들. 다윗의 강한 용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의 용맹과 업적이 기록됩니다. 4. 세 용사의 용맹. 세 용사의 특별한 용맹과 그들이 다윗을 위해 행한 일들이 설명됩니다. 세 용사는 적진에 뛰어들어 목숨을 걸고 베들레헴 우물의 물을 구해 다윗에게 바쳤습니다. 5. 30인의 용사. 다윗을 따랐던 30명의 용사들의 이름과 그들의 업적이 나열됩니다. 그들은 다윗의 왕국을 지키고 확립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충성스럽고 대담한 전사로서 기억됩니다.